자유 대한민국 국민에게 긴급히 호소합니다. 먼저 요약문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온 국민들께 호소합니다. 문재인의 남북연방제 음모를 척결하여 적화의 길로 죽어가는 대한민국을 살려냅시다. 지금 당장이라도 주권자인 국민의 힘을 하나로 모아 반역자 문재인을 물러나게 합시다. 그러려면 국민의 단합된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적어도 토요일 하루만은 모든 국민들이 저 서울역과 덕수궁 대한문 앞과 광화문 일대 그리고 전국 각 시도의 거리 시위로 달려나와 문재인 퇴진 촉구 국민대회에 참가해 줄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거리 시위 참가 애국시민 규모가 지금까지와 같은 정도만으로는 매우 어렵습니다. 수십만, 수백만 주권자의 단합된 힘만이 나라를 적에게 넘겨주는 반역자 문재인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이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적화 공산화 위기에 휘말려 있습니다. 문재인이 김정은과 내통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를 파괴하는 반역자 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외 언론은 이미 문재인을 오로지 북한만을 위해 일하는 김정은의 수석 대변이라고까지 보도했습니다. 문재인은 휴전선과 해상의 북방 한계선을 사실상 김정은의 요구대로 개방해버렸습니다. 이제 김정은이 기습남침을 해도 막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서해 오도와 한강 하구에 민간어선으로 위장한 북한군 침입 선박이 들어와도 속수무책이 됩니다. 지난해 구월 문재인이 국민도 동맹국 미국도 모르는 가운데 김정은과 비밀 내통하여 체결한 남북 군사합의서라는 반헌법적인 이적 항복문서 때문입니다. 이 합의서에 의하면 국군은 우리 영토 내에서 규모 있는 훈련을 실시하거나 해외에서 무기를 들여올 때에도 김정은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사실상 북의 기습 남침 등 유사시 국군의 손발이 묶이고 국방 능력이 무력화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문재인은 외국 방문 등 기회 있을 때마다 김정은이 핵무기 폐기를 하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과 유엔이 실시하는 대북 제재의 완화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국제사회의 조롱을 받는 비굴한 자세까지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김정은을 대변하여 북한 핵무장을 오히려 도와주고 덮어주려는 태도인 것입니다. 우리 국민이 북한 핵무기의 인질이 되고 노예화가 되어도 좋다는 반역적인 태도인 것입니다. 문재인의 이러한 반역 행위는 북한 김정은이 올해 신년사를 환영한다고 발표한 처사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김정은은 금년 신년사에서 기존 보유 핵무기에 대해서는 폐기를 언급조차 하지 않은 채 향후에는 핵을 제조, 시험, 전파, 사용하지 않겠다고 억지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저들이 핵 보유국임을 온 세계에 선포하는 행위입니다. 김정은은 또한 북한의 비핵화가 아닌 이른바 조선반도의 비핵화라는 말을 되풀이하여 선전했습니다. 저들이 말하는 조선반도의 비핵화라는 개념은 한반도에 대한 핵잠수함, 핵잠수함 등 미국 전략자산의 배치 불가, 미국의 한국에 대한 핵우산 제공 금지, 주한미군 철수와 한미동맹 동맹 해체를 주장하는 개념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문재인의 청와대는 이런 내용의 김정은 신년사를 환영한다는 논평을 발표했습니다. 오죽했으면 미국 정부가 김정은 신년사에 대한 논평을 거부했겠습니까? 나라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북한의 핵보유국을 사실상 인정하고 대한민국 국민을 북한 핵무기 노예가 되게 하려는 문재인이 과연 대한민국 대통령이 맞습니까? 현재 한미 양국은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둘러싸고 시한을 어겨가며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문재인 반역자는 이른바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경제학 이론이나 교과서 사전에도 없는 좌파 정책으로 이 나라 경제를 파탄시키고 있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문재인을 물러나게 하지 않으면 이 나라 경제는 저 남미의 베네수엘라 같이 화폐가 무용지물이 되어 쓰레기통에 들어가고 식료품을 구하기 어려운 경제 파탄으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 요즘 나라 경제가 어려워 실업자가 이백만이 넘습니다. 전체 근로자의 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청년 실업자만 백만이 넘고 젊은이들이 삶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고교를 졸업해도 대학을 나와도 일자리 찾기 어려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못 살겠다 갈아치자 소리치며 청년 실업자와 자영업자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오는 폭동 사태 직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개인 법인 사업 폐업자가 역대 최고 연간 백만입니다. 작년 개인 사업자 폐업률이 팔십육 퍼센트라 합니다. 폐업자의 구십오 퍼센트가 개인 사업자입니다. 국세청 통계가 그렇습니다. 골목마다 거리마다 휴폐업 점포가 나날이 늘어갑니다. 물가도 치솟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자동차도 수출이 급격히 줄어들고 자동차 부품 회사들은 도산 위기로 몰리고 있습니다. 탈원전 정책으로 국가기간 산업이 무너지고 전기 부족 국가가 되려 합니다. 국민연금 기금 증식이 적자가 되고 건강보험료는 올라가고 주택공시지가의 대폭 인상으로 내 집 세금과 건강보험료는 덩달아 치솟고 나라가 곧 국가부도 사태를 맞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국내외에 파다합니다.
김태우 수사관의 청와대 민간인 사찰 폭로, 신재민 사무관의 나라빚 조작 지시 폭로, 대통령 부인 김정숙의 중고교 동기동창으로 문재인 대통령 당선을 도운 정권의 검은 실세 손혜원 의원 목포 부동산 투기 의혹, 친문 좌파 서영교 민주당 의원의 재판 간섭 사건, 태양광 사업 친문 세력 나눠먹기 등 부정부패 썩은 냄새가 온 천지에 진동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딸이 외국으로 이주하여 국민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종북 좌파 문재인이 친인척 내지 측근 부패와 비리 행각이 날이 새면 새로 터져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구나 문재인은 국정 지지도가 나날이 하락하는 가운데 내년 총선을 앞둔 중대한 시기에 선거부정 감시를 담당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 대선 당시 특보를 영입한 인사를 일방적으로 임명했습니다. 그것도 국회 청문 절차도 없이 독단적으로 임명했습니다. 선거 중립 법규를 무너뜨리고 국민을 무시하며 국회를 무용지물로 만들어 또 한 번 국회를 파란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부정선거 획책 가능성을 명백히 드러나는 불법행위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온 국민 여러분, 이 년 전만 해도 전 세계가 부러워하던 번영과 자유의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습니까? 오직 하나, 문재인을 중심으로 한 종북 주사파가 국민을 속여 정권을 잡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북한처럼 사회주의 전체주의 독재국가로 뒤덮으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이 김정은과 비밀 내통하면서 김정은 살리기에 주력하고 연방제 공산화 통일을 목표로 반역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를 지켜야 할 대통령이 나라를 침략하려는 적에게 나라를 통째로 넘겨주는 반역자 노릇을 하면 그 국민은 어찌해야 합니까? 벌떼처럼 일어나 강력한 투쟁으로 맞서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대로 편히 앉아 나라 걱정만 한다면 우리나라는 어느새 문재인 김정은 합작 공산주의 적화공화국이 됩니다. 그 후엔 무서운 감시와 숙청, 투옥, 학살이 자행될 것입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서울을 비롯한 전국에 이미 좌익 용공 세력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공산당을 창당한다는 무리들이 백주의 거리에서 전단을 나누어 주어도 경찰과 공권력은 이를 방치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사실상 무너뜨려버린 휴전선으로 인해 언제 김정은이 군사를 몰아 기습남침을 하여 대한민국을 무혈입성 상태로 점령할지 모르는 위기 상황입니다. 벌써 북한은 야간 기습 비행훈련을 하고 있음이 발각되었습니다. 서해 최전방 해주 지역에 대남 공격 미사일 기지를 여전히 작동하고 있음도 보도되었습니다. 북한군의 주력 남침 통로로 지목되는 철원 화산머리 고지 비무장지대를 개방하여 사 차선 도로를 만들어 주었고 남침 저지를 위해 매설한 지뢰들을 모두 제거해버렸습니다. 우리 속의 간첩과 북한 남, 특수 남파 공작대원 공작부대원이 얼마가 침투해 있는지 무고한 우리 국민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문재인이 정권을 잡은 후 간첩 잡았다는 소리를 들은 국민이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 적화 전화와, 적화 전야와 똑같습니다. 국민 여러분, 바야흐로 자유 대한민국이 공산화된다는 무서운 소문이 국내외에 가득 차 넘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이 위태로운 풍전등화의 비상사태임을 직시합시다. 이러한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서 자유민주주의 우리 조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지켜지기를 원하는 국민이라면 어느 누구나 걱정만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현재 매주 토요일마다 저 서울역과 서울 덕수궁 대한문 앞과 광화문 일대, 그리고 전국 각 시도 중심지에서는 벌써 이 년째 애국 시민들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태극기를 앞세우고 눈비와 추위와 폭염 속에서도 시위를 계속하는 고난의 행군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매주 나와 수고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새로이 참가하여 힘이 되어주시는 분들은 그다, 그다지 늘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간곡히 호소합니다. 걱정만 하고 거리에 나오지는 않고 행동하지 않으시면 나라가 망합니다. 나라 걱정하시는 모든 국민들은 매주 토요일 하루만이라도 행동에 나설 것을 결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코 앉아서 걱정만 하지 마시고 손에 손에 태극기를 들고 거리거리로 달려나갑시다. 우리 선열들이 일제 치하에서 죽음까지도 각오하고 자유와 독립을 위해서 싸우던 그 정신을 다시 살려냅시다. 이 나라를 공산화시키려고 김정은과 내통하고 있는 반역자 문재인을 퇴진시키기 위한 거리 시위 운동에 분연히 일어나 참가합시다. 김정은이 대변자 노릇을 하는 문재인이 물러나지 않는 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한시도 안심할 수 없는 긴급 상황입니다. 지금까지와 같이 몇천 몇만 정도의 시위 참가자 규모로는 문재인이 김정은과 내통하여 무너뜨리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도저히 구할 수 없습니다. 바로 지금 남녀노소 청년 장년 노년 할 것 없이 수십만 수백만이 거리거리로 몰려나오고 서울로 서울로 집결합시다. 그리하여 저 청와대로 달려가서 문재인 퇴진 구호를 외치고 내 조국 내 나라를 구합시다. 국민 누구든지 걱정만, 걱정과 탄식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사태가 긴급합니다. 간곡히 호소합니다. 행동하는 국민이 되어 나라를 지킵시다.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다 함께 힘을 놓아, 힘을 모아 살려냅시다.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 감사합니다.